드디어 유리수의 곱셈에 대해서도 공부를 해볼 건데요. 곱셈에서도 가장 중요한 거는 부호의 결정입니다. 자, 우리 덧셈과 뺄셈에서도 음수와 양수의 합을 구하고 뺄셈을 하다 보니까 부호가 아주 중요한 역할을 했었죠. 여기서도 마찬가지예요. 자, 첫 번째는 부호가 같은 두 수의 곱셈을 할 때, 두 번째는 부호가 다른 두 수의 곱셈을 할 때, 이렇게 나누어서 생각을 해볼 건데요. 우선 부호가 같다라는 거는 이쪽에서 이렇게 플러스끼리 곱할 때가 있을 거고 마이너스끼리 곱할 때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부호가 다른 두 수의 곱이라는 건 플러스랑 마이너스랑 이렇게 곱할 수도 있고 마이너스랑 플러스를 곱할 수도 있겠죠. 이렇게 둘이 성격이 비슷하고요. 이렇게 성격이 똑같습니다. 자, 이때 어떻게 할 거냐면 우리 플러스끼리 곱하면요. 얘네는 그대로 플러스가 됩니다. 자, 우리 플러스 부호는 생략하기도 하죠. 그러니까 그대로 플러스가 돼서 나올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우리 마이너스끼리 곱하면 뭔가 마이너스 마이너스 만나면 마이너스가 나올 것 같죠? 근데 결과는 플러스가 됩니다. 자, 이거 아주 중요해요. 처음에 가장 많이 실수하는 포인트이기도 하고요. 얘를 외울 때는 우리 앞에서 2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 이렇게 되면 마마가 만나서 뿔뿔 이렇게 바뀌었었죠. 자, 이렇게 뿔뿔 바뀌었으니까요. 여기도 마마가 만나면 플러스가 된다. 이렇게 같이 기억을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렇게 플러스랑 마이너스, 자, 마이너스, 그리고 여기도 마이너스 이렇게 한 번씩 들어가 있을 때는 누가 힘이 세냐면 마이너스가 다 이깁니다. 자, 이때 결과는 마이너스가 나오고 여기도 마이너스가 나오게 됩니다. 자, 이거를 꼭 기억을 하면서 문제를 풀어줘야 되고요. 항상 곱셈은 1번이 부호를 결정하는 거예요. 그리고 다 알고 있겠지만 하나 더 체크를 해보면 우리 0, 0이라는 수는 이렇게 a 곱하기 0을 해도 뭐가 나오죠? 0이 나오고요. 순서 바꿔서 0 곱하기 a를 해도 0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0이 다 이겨요. 이것도 같이 기억을 해볼게요. 그리고 예시를 한번 보면 이렇게 플러스 2 곱하기 플러스 5가 있어요. 이럴 때는 사실 2 곱하기 5랑 같은 거예요. 플러스 부호는 생략할 수 있죠. 근데 우리가 부호가 있는 채로 생각해보면 뿔뿔 곱하면 그대로 플러스가 될 거고 절대값의 곱이라는 건 부호가 없다고 생각하고 나머지 둘을 곱해줍니다. 그래서 딱 써주면 결과가 플러스 10 이렇게 나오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 마마가 나왔어요. 제일 먼저 우리가 부호를 결정하겠죠? 마마를 곱하면 플러스가 된다. 그래서 이 부분 보면 여기 이렇게 플러스가 와 있고 그 다음에 2랑 5랑 곱하면 이렇게 10이 되면서 정답이 똑같이 플러스 10이 나오는 거죠. 자, 그리고 부호가 다른 두 수의 곱셈도 여기서 보면 플러스 한 번, 마이너스 한 번 이렇게 있으면 마이너스가 이겨요. 그래서 마이너스 부호를 결정해주고 똑같이 2랑 5랑 곱해서 적어주면 됩니다. 이쪽도 마찬가지예요.
다음으로 곱셈의 계산 법칙입니다. 자, 우리 덧셈의 계산 법칙 배운 적 있죠? 곱셈도 똑같이 교환 법칙이랑 결합 법칙이 성립해요. 교환 법칙은 자리를 바꾸어 계산해도 같은 거고요. 결합 법칙은 괄호를 움직여서 계산할 수 있는 거죠. 자, 이것들은 항상 어디에 쓰이는 거냐면 우리 자리를 옮겨서 비슷한 성질끼리 계산을 하고 싶을 때, 그럴 때 이용할 수 있는 건데, 자, 우리 곱셈도 똑같이 교환 법칙과 결합 법칙 이용이 가능하다는 거, 이것도 기억을 해주세요. 자, 그리고 아주 중요한 내용입니다. 3개 이상의 수의 곱셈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자, 요거 항상 조심해야 돼요. 우리 항상 곱셈은 부호를 1번으로 결정을 해야 됩니다. 근데 그 부호를 결정하는 걸 도와주는 게 음수의 개수가 돼요. 예를 들어서 음수의 개수가 짝수개가 있으면 전체 부호는 플러스가 되고요. 홀수개가 있으면 전체 부호는 마이너스가 됩니다. 자, 예를 들어서 이렇게 생각을 해볼게요. 선생님이 부호만 가지고 와서 이렇게 플러스가 있고 곱하기, 자, 마이너스 한 번, 자, 홀수개죠. 그리고 다시 플러스를 곱해줍니다. 이렇게 되면 우리 플러스끼리 곱한 건 어차피 플러스잖아요. 그럼 결국에는 이렇게 곱하면 플러스가 되고 플러스랑 마이너스를 곱하면 최종 부호는 마이너스가 되겠죠. 이런 식으로 마이너스 부호가 이렇게 홀수개 1개, 3개, 5개 이런 식으로 존재하면요. 최종 부호는 마이너스가 됩니다. 자, 그리고 또 여기 플러스 곱하기 마이너스 곱하기 마이너스 이런 식으로 이번에는 음수의 부호가 몇 개예요? 2개. 짝수개가 들어가 있으면 얘네들이 만나면 뭐가 된다고 했죠? 둘이 만나면 마마 만나면 플러스가 된다. 그럼 결국에는 플러스 곱하기 플러스가 되니까 최종 부호는 플러스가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기억할 수 있는 거는 음수가 힘이 세다 그랬죠? 우리가 3개 이상의 수의 곱셈을 할 때 부호를 결정해야 되는데 그거는 음수의 개수가 결정을 해요. 다시 한번 짝수개가 있으면 플러스, 음수의 개수가 홀수개가 있으면 마이너스가 된다. 자, 이것도 아주 중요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요. 여기서 같이 알고 가야 될 게 있어요. 우리 어차피 여기 했으니까 거듭제곱 기억나세요? 거듭제곱? 이렇게 3개 이상의 수의 곱셈을 하니까 거듭제곱도 한번 보고 가면 좋을 것 같은데요. 예를 들어서 마이너스 2에 4제곱이 있어요. 이렇게 있고, 자, 비슷한데 조금 다른 걸 한번 볼게요. 괄호가 없이 마이너스 2의 4제곱 요런 형태가 있을 때, 자, 그 다음에 또 이것도 해볼게요. 똑같이 괄호가 있는데 마이너스 2의 세제곱 요렇게 있을 때는 어떻게 계산하면 좋을지 간단하게 한번 볼 건데요. 자, 우리 마이너스 2의 세제곱이라는 건 괄호가 아주 중요해요. 괄호의 위치가, 자, 얘는 마이너스끼리 마이너스까지 이렇게 포함을 하고 있죠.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마이너스까지 포함을 하고 있고, 자, 여기는 2만 4번 곱했어요. 이런 뜻인 거예요. 자, 얘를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여기서는 마이너스 2 곱하기 마이너스 2 곱하기 마이너스 2 요렇게 쓸 수 있고요.
자, 이때 우리 부호를 결정을 해보면 마이너스 개수가 몇 개예요? 하나, 둘, 세 개, 홀수개 있으니까 최종적으로 부호는 마이너스가 되고, 그리고 2를 3번 곱하면 8 이렇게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매번 이렇게 분리를 해볼 수 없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 괄호까지 있는 거듭제곱의 경우에는요, 항상 부호를 여기서 먼저 결정을 하고 그 다음에 2의 세제곱도 해줄 건데, 이렇게 홀수 제곱이 되어 있으면 결국에는 마이너스가 홀수번 곱해져 있는 거랑 똑같아서 최종 부호는 마이너스가 됩니다. 자, 그런데 여기 밑에는 바로 보면은 여기는 이번에는 짝수개죠. 그러니까 이렇게 마이너스랑 2랑 또 분리를 해서 생각했을 때 얘는 지금 짝수번 곱해지잖아요. 그럼 최종 부호가 뭐가 되냐면 플러스가 됩니다. 그래서 얘도 한번 이해를 돕기 위해서 이렇게 분리해보면 마이너스 2 곱하기 마이너스 2 곱하기 마이너스 2 곱하기 마이너스 2 이렇게 있으면, 자, 우리 둘둘 만나면 뿔, 마마 만나서 뿔뿔 된다 그랬고, 여기도 마마 만나면 뿔뿔 되죠. 그럼 전부 다 플러스니까 최종 부호는 플러스가 될 거고, 2를 4번 곱하면 4, 4, 16 이렇게 계산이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거는 괄호가 통째로 묶여 있을 때 이렇게 지수가 홀수면 요 마이너스는 마이너스 그대로 나오고, 그 다음에 얘가 지수가 짝수면 여기 있는 마이너스는 짝수번 곱해져서 플러스가 된다. 이거 아주 중요해요. 그리고 또 많이 틀리는 게 이렇게 괄호가 있을 때랑 괄호가 없는 상태에서 이것도 똑같이 이거 플러스 16입니다. 이렇게 하면 돼요, 안 돼요? 자, 절대 안 됩니다. 얘는 분리되어 있다고 생각하는 게 좋아요. 이럴 때는 앞에 자, 마이너스 1이 이렇게 혼자 있어요. 그리고 뒤에 2가 4번 곱했습니다. 이렇게 생각하는 게 가장 안전합니다. 얘는 영향을 안 받아요. 여기 있는 4제곱의 영향을 안 받기 때문에 이때 최종 결과는 저기 마이너스 혼자 있죠. 자, 혼자 있으면 다 이겨요. 얘는 마이너스에 16 이렇게 되면서 형태가 비슷하지만 다른 결과를 얻게 되는 거죠. 자, 요것도 주의할 점이 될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는 덧셈에 대한 곱셈의 분배 법칙이라는 게 있어요. 자, 앞으로는 우리가 분배 법칙을 이용해서 식을 정리할 건데요. 자, 여기 보면은 이 중간에 곱하기로 연결이 되어 있고 여기 더하기로 이렇게 되어 있을 때, 자, 이때는 어떻게 되냐면요. 이렇게 A 곱하기 얘를 한 몸으로 생각하고 이렇게 한번 곱하고 이렇게 한번 곱해줄 겁니다. 그래서 나올 때는 A 곱하기, 자, 여기 B랑 만났죠. B 써주고 그리고 중간에 더하기로 연결해주고 다시 A 곱하기 C를 이렇게 만들어주면 같은 식이 돼요. 이거는 이제 순서를 바꿔도 똑같다는 거고요. 자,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예를 들면 2 곱하기 3 더하기 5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있을 때 분배 법칙을 이용하면 이렇게 한 몸으로 생각하고 이렇게 둘이 먼저 계산해요. 그러면 2 곱하기 3이 될 거고, 자, 그 다음에 여기 더하기 있죠. 더하기 딱 써준 다음에 한 번 더 이렇게 계산을 해주면 2 곱하기 5랑 같아집니다. 자, 이 내용 기억하면서 이제 문제 풀어보도록 할게요.